이제 글로벌 은행에 대한 불안감이 지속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갈팡질팡하는 이 시장 상황 때문인지 장이 변동성이 많잖아요.
네.
대형주에 그러다 보니까 투자하는 쪽으로 좀 몰릴 것 같은데요. 언제쯤 안정세를 찾을까요?
그 에스브이비 사태가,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가 벌어지면서 이제 미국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신속하게 이제 에스브이비 영업을 신속하게 폐쇄하고 나서 어, 클라산타란가 그 은행을 새로 만들고 거기다가 예금과 자산을 옮기고 그 정부에서도 예금액, 예금액 전부를 지급 보증하면서 일단 위기가 커진 것을 일단 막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네. 음, 음, 음,
근데 그 이후로 또 이제 퍼스트 리퍼블릭 지방은행이라고 시중, 시중에 있는 중형은행들이 이제 또 막 위기가 오고 막 그러니까 대형 은행들이 이제 삼백억 달러를 예치하면서 지원한 게 아니고 예금을 대신 해준 거야.
음, 음.
어, 걱정하지 말고 이제 돈을 내줘라 이거지.
아, 네네. 어,
그래서 예치를 하면서 부실 전이되는 걸 또 막았어요.
네.
그랬더니만 또 갑자기 막 크레디트 스위스 그래가지고 씨에스라고 그 크레디트 스위스 은행이 또 막 위기 문제가 터지고 그러니까 중앙은행에서 이제 야 그거 우리가 공적 자금으로 사백오십억 달러 지원하겠다 막 이렇게 나서고, 더군다나 이제 큰 금융회사인 스위스에 있는 큰 금융회사 유비에스한테 이제 그 인수해라 이래 넘기면서 또 이것도 안정을 찾아가고 있어요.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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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굉장히 이 대처가 전방사화처럼 빠르게 재빠르게 대응을 한 것 같은데요.
예.
이천칠 년에 이제 세계 금융위기를 이미 한번 겪어봤기 때문에 이 사전에 방지를 하고자 각국의 정부와 대형 은행들이 이제 나서고 있는 상태인 거죠.
예, 맞아요.
네.
금융위기는 이제 단숨에 진압되었고, 이제는 뭐 더 이상 큰 문제 일으키려 그러면 막 선제적으로 막 <laughs> 돈 지원해, 야 이거 인수해, 부실, 돈 예금 이런 식으로 선제적으로 나서서 이제 단숨에 진압했고, 이제 어제와 오늘 열려서 그래 내일 새벽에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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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네네.
이번 이제 기준금리 인상은 이제 이십오 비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한다고 하는데, 또는 이제 동결 확률도 있다고 해요.
네. 네. 네네. 음,
근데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뭐 동결이냐 영 점 이오 퍼센트나 중요하지 않고, 이제 언제 금리 인하까지 하느냐 이 얘기가 나올 거라고요.
음. 아, 네. 음,
유월 달이나 칠월 달 또는 뭐 금리 인하까지도 이, 할 것이냐 말 것이냐를 이제 내일 새벽에 파월 연준 의장이 기자회견을 하면서 밝힐 거란 말이에요.
네. 네.
뭐 그렇게 되고 있으니까 일단은 달러 인덱스가 주요 육 개국 대비 달러의 가치를 나타내는 달러 인덱스가 하락하고 있고요.
음, 음.
하락하고 있으니까 이제 달러 약세, 상대적으로 이제 원화 강세, 원화 강세니까 환율이 하락하고 있겠죠. 뭐 그렇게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어차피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나라 외국인 순매수가 이어지게 되고 또 외국인은 유동성이 높은 대형주 위주로 이렇게 매수를 하게 될 거고요.
네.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들의 이제 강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거죠?
예, 지금 뭐 엄청 수준 높은 말씀을 막 술술 나오고 있는데 실력이 엄청 많이 높아진 것 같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미 증시는 이제 안정을 찾아가고 있고요. 앞으로 쭉 우상향할 것 같아요. 우리 강주현 씨가 말한 것처럼 환율이 하락하면 외국인 순매수가 이어질 거고, 그러면 외국인 순매수는 주로 대형주 위주로 매수할 확률이 높으니까 대형주 강세장이 예상됩니다.
음. 네. 네. 네, 네.
지금 이제 삼성전자 같은 주식을 사기는 좀 좋을 때 같기는 해요.
음.
뭐 미국 증시도 이제 금리에 민감한, 작년에 이제 기준금리 올린다 해서 금리에 민감한 나스닥이 더 많이 하락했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상승세도 더 강할 거로 예상되고 있고, 최근에 대형주 뭐 메타라든지 아마존이라든지 알파벳이라든지 더군다나 이제 어제는 이제 테슬라도 한 칠 퍼센트 급등하는 것처럼 기술주 중심의 상승세가 굉장히 가파르게 나오고 있어요.
네. 음. 음, 네. 음.